안녕하세요. 자전거생활 최홍석 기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e알톤의 이코어S8 모델입니다. 네, 지금 외형상 전동 킥보드인지 전동 스쿠터인지 좀 헷갈릴 것 같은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제품은 그냥 전동 스쿠터라고, 아주 컴팩트한 전동 스쿠터라고 분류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 이 안장을 제외하고 이 데크와 뭐 이런 조향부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전동 킥보드라고 해도 무리가 없는 스펙을 갖고 있는데요. 이 안장의 존재로 인해서 이 이코어 S8은 전동 스쿠터가 된 것입니다. 근데 스펙은 또 전동 킥보드랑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앉아서 타는 전동 킥보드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일단 이 안장이 굉장히 편안한 안장이 올라와 있으니까 당연히 서서 타는 물건은 아니라는 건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 이 rear rack이 달려갖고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는 이런 바구니 같은 거 적재력이 사실 떨어지는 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 이코어는 이제 뒤에 rear rack을 달아서 적재력도 높였습니다. 그래서 더 전동 스쿠터라고 부르기가 조금 자연스러운 이유죠. 전동 킥보드랑 굉장히 흡사한 형태를 띄었다고는 하지만 여러 가지 차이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안장과 rear rack이었는데 이 조향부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 조향부가 굉장히 짧아요. 서서 탈 수는 없어요. 제가 서볼까요? 서면은 핸들이 한 이 정도는 올라와야겠죠? 올라와야 되는데 데크 올라간다고 하면은 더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서서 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동 킥보드는 아니라는 거. 모터는 뒷바퀴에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모터는 뒷바퀴에만 장착이 되어 있고 배터리는 요 아래쪽에, 데크 아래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모터의 출력은 350W, 배터리 용량은 7.8A입니다. 또 이코어는 전동 킥보드, 그 전기 자전거가 한 20km 정도 되는데 이 이코어는 무게가 또 상당히 가볍습니다. 제가 조금 힘주는 정도인데 지금 이 제원상 무게는 16kg 정도 돼요. 이게 근데 여성분들도 조금 무리하신다면은 들을 수 있는 그런 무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무게가 가벼운 게 굉장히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조향부에는 이런 제품은 거의 뭐 thumb shifter가 달려있기 마련인데 이코어는 이 그립 shifter가 달려있습니다. 돌려서 구동하는. 제가 이거를 실제로 타봤는데요. 제 몸무게가 한 80kg가 좀 넘어요. 80kg 좀 넘는데 이 이코어는 파스가 3단계로 나눠집니다. 파스 1단계에서는 제 몸무게로 시속 13km까지 가능했고, 2단계에서는 18, 그 다음에 3단계에서는 25km까지 가능했습니다.
근데 좀 가벼운 여성분이 타시니까 그 1, 2단계에서 제가 13, 18이 나오던 게 여성분을 태우니까 한 15, 3, 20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무게를 타는 거죠. 실제로 탔을 때 이 안장이 굉장히 두툼한 안장이잖아요. 자전거에서는 이제 뭐 생활차용 안장이 좀 껴진 것 같은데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그래서 탔을 때 승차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엉덩이가 굉장히 편하고 오래 앉아 있어도 그냥 무리가 없습니다. 제가 이걸 타고 몇 번 이제 편의점 같은 데 왔다 갔다 하고 지하철역 같은 데 왔다 갔다 했는데 정말 편리했어요. 정말 편리했고, 그런데 좀 뭔가 좀 아쉬운 점은 이 조향부가 이 각도가 가파르고 그러다 보니 스템이 별도로 없는 구조다 보니까 조향이 굉장히 예민해요. 이게 조금만 틀어도 휙휙 가는 그런 게 좀 약간 초보자들한테 어려울 수 있는 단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 그립 스로틀이 조금 불편해요. 사실 그냥 원래 일반적으로 하는 것처럼 thumb shift throttle을 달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출력은 굉장히 양호해요. 350W가 전기자전거에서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용량이 됐잖아요, 지금은. 근데 이제 전동 킥보드나 이런 전동 스쿠터는 이제 페달이 없으니까 오로지 전기의 힘으로만 가야 되는 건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제 제가 확 3단계에서 확 당겼을 때 제한 속도인 25까지 도달하는데 한 5초 정도, 5초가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이제 주행 가속 능력이 좀 시원시원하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배터리도 이제 7.8A면은 요 스펙에 전동 스쿠터에서 기대할 수 있는 용도 그 안에서 사용하기에는 7.8A라는 용량도 저는 차고 넘친다고 봅니다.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이제 뭐 여기 막 접히는 부분, 이 steerer 부분만 접혀요. 다른 데는 접히지 않는데 요걸 접으면은 준중형 차에 그냥 트렁크에 쏙 들어갑니다. 근데 rear rack을 띄었을 때만 들어갔고요. 이거를 달고 나서는 제가 확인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가 앞뒤로 장착이 돼 있어서 제동력을 좀 제동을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 LED 헤드라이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이 장점이겠습니다. 네, 오늘 e알톤 이코어 S8을 살짝 살펴봤는데요. 뭐 출력이면 출력, 뭐 배터리면 배터리, 뭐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조금씩 있지만 이 가격에서 저는 굉장히 훌륭한 스펙을 뽑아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디를 갈 때도 갖고 나가는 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저는 이게 이코어 S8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